호레기 잡으시려면은 여기 안에 찐풀 샵에 오셔갖고 좀 배우세요. 배우시면은 상세하게 잘 가르쳐 드릴 겁니다. 저희들도 오늘 해갖고 영상 내보내 드릴게요. 오, 애기 많다.
이거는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 우리 다운 샷 채비를 하잖아요. 이제 sinker를 달아가지고 바닥을 공략하는 채비를 하잖아요. 이제 요거는 이제 표층부터 바닥까지 에깅처럼 천천히 내리면서 채비를 탐색할 때 요걸 써요.
근데 이거는 저기 그거 한치 잡을 때 많이 썼는데.
한치, 그러니까 한치 잡을 때 쓰려고 쓰는 게 아니고 원래는 이제 호레기 전용으로 나온, 저도 한치를 잡으려고 이렇게 스테 작은 건 들고는 다녀요.
아, 응, 응. 음,
근데 요거는 전층에, 지금 하는 채비는 다운 샷은 바닥에서 1m, 2m권 아니면 호래기를 못 잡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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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근데 호래기가 활성 좋으면 중층이나 상층에 떠다닐 때 있거든.
응.
그러면 얘들로 잡는 거예요.
아,
아, 응, 응, 잡았어.
화살 오징어 잡아보셨죠? 그런 식으로 다녀요.
아,
던지면 얘들이 와서 톡 하고 때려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오빠 있을 때 우리가 3단 채비에다가 밑에 이렇게 싱크 대신
아, 아.
아, 응,
달아서 쓰고 단차를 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응, 응,
음,
쌍바늘 달듯이.
응,
응, 응.
그럼 두 개 다 이렇게 같이 움직이게끔 그렇게 해서 써요.
응, 응.
그러니까 채비는 제가 만드는 거는 뭐 다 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쇼크 리더는 한 2.5 정도 쓰세요.
응.
얇게 쓴다고 더 잘 물거나 그런 게 없어요. 기둥줄에 이렇게 기둥줄에 오빠이가 달아 있는 채비를 쓸 거니까 얇다고 좋은 거는 하나도 없어요. 먼저 라인에다가 스토퍼를 S나 SS 사이즈 아니면 2호 정도 되는 거를 이렇게 두 개를 넣어주세요. 두 개를 넣어주시고,
와. 왜냐, 우리는 그 구멍 찾는데 한참 걸리거든.
<laughs>
밤에 하잖아.
<laughs>
그렇죠. 밝은 불에서 하세요. 그리고 스테를 하나 넣어주세요.
응,
특히 후포에서 잘 무는 색깔이에요.
응.
응.
색깔 두 가지 색깔.
보세요. 저 색깔이 잘 뭔데요.
이 색깔만 많이 나가요, 항상.
호래기들이 야가 빠졌어요.
<laughs>
나는 날마다 두 마리밖에 못 잡아. 어제도 두 마리밖에 못 잡았어.
나만 잡았어.
민감한 낚시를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왜 채비를 이렇게 하냐면, 우리가 이 기둥줄을 1m 정도 쓰는데 얘들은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언제든지.
응,
그러니까 탐색을 할 때 호레기가 바닥에 물면 이 두 가지 있는 스테를 밑으로 내리고 위에서 물면 위로 올리시면
응.
응.
돼요. 그러면 확률적으로 마리수를 잡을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갑니다. 또다시 두 개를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스테를 하나 넣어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두 개만 더 넣어주시면. 이게 고무를 두 개 넣는 게 하나만 넣으면 놀아요. 고무가.
올라가더라.
저항에 밀려가지고, 네, 놀아요.
던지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두 개를 넣어주시면 안 움직여요. 자, 이게 채비가 끝난 상태예요.
응.
총 길이는 한 요 정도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캐스팅할 때 내 여기 직결 부위가 로드 안으로만 들어가지 않으면 돼요.
그게 하면은 한,
응,
근데 지금 요 상태에서, 자, 첫 번째 방법은 sinker를 쓰는 거예요. Sinker.
응.
Sinker는 2호 정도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2호를 쓰다가 바람이 불거나 덜
좀 안 날아가.
잘 날아가지.
날아가도, 근데 3호를 쓰면 로드에
덜 날아가. 응,
너무 빨리 깔아앉아.
무리도 가고 빨리 가라앉고 활성도 낮을 때 잘 못 따라와요.
응, 응.
그러니까 이렇게 sinker를 달아서 스냅 같은 거, 에기 스냅 달아서 교환해서 쓰셔도 돼요. 자,
그거 지게도 매는 법이네.
요 간격은 좀 더 높이 써주시는 게 좋아요. 한 50cm, 50cm, 50cm 정도. 근데 지금은 영상으로 나와야 되니까.
인생이.
이게 첫 번째 채비예요. 이건 바닥을 긁는 채비예요. 자, 날아가면 물속에 던지면 얘들이 이렇게 라인이 쳐져 있다가 바닥을 찍으면 라인이 탁
다시 쳐줘.
섰다가 텐션이 탕 깨져요. 이렇게.
응, 응,
그러면 로드 끝을 당겨줘야 돼. 이렇게 당겨가지고 얘들이 이렇게 빳빳하게 있어야 돼. 이렇게 쓰는 채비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가지 라인이 있으면요, 얘가 따로 이렇게 뒤에 쳐져 있거든요, 호래기.
응.
응,
근데 살짝 살짝 건드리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 상태에서는 조금만 건드려도 느낌이 다 와요.
응, 어, 느낌은 빨리 와.
그래서 감도가 좋아요, 이 채비는.
정말 작은 것도 느낌이 와.
그리고 이게 첫 번째 바닥을 긁는 채비예요. 다운 샷 채비고, 이제 여기에서 호래기들이 꼭 바닥에만 있으라는 법이 잘 없어요.
응,
이게 장르 자체가 light egging이야, egging. 그러니까 egging 하듯이 하시면 되는데, 마찬가지로 sinker 대신 이렇게 에기 스테라고 그래요.
응,
에기같이 에기 스테를 묶어주시면, 이 스테도 보면 보통 스테 R을 많이 쓰는데 그러면 1m 내려가는데 8초가 걸려요.
응,
그러니까 던지시고 카운팅을 하셔야 돼요. 숫자를 세셔야 돼요. 그리고 내려가다 보면 요 채비라면 우스운 게 뭐냐면 이렇게 채비가 천천히 내려가다가 갑자기 텐션이 탕 깨져요.
응,
그게 뭐냐면 호래기가 위에서 때리는 거야.
응,
그러니까 이렇게 쳐져 있는 데서 위에서 탕 때리니까 텐션이 깨져요.
응,
그리고 일반적인 무늬 오징어 낚시할 때처럼 밑으로 일반 낚시할 때처럼 끌고 가는 액션.
응.
응,
그리고 라인이 쳐져 있다가도 라인이 펴지는 그런 것들이 이제 호래기를
응, 응, 고개
네.
잡는 기본적인 입질 패턴이에요.
집에. 어, 어,
낚시 가실 때 미리 이렇게 만들어 두세요.
응,
만들어 두셔가지고 이렇게 채비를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니세요.
음,
이렇게 해서 현장에 가서 묶어만 쓰시면 돼요.
음, 그렇네.
예. 예.
그러면
밝은 데서.
힘들게 안 하셔도 돼요.
연식이 있어서 눈이 어두워.
아.
꼭 이 말을 하고 싶었어. <laughs> 잘 안 돼!
<laughs>
어두운 데서.
그쵸. 어두운 데서 잘 안 되죠.
응.
다 됐어요?
네.
아, 집어등은 꼭 챙기시고요.
한치도 한 마리씩 보입디다.
마지막으로 요렇게 채비하실 때는 제 에기가 어디 있는지 잘 몰라요.
예.
텐션도 잘 안 잡히고.
응. 아, 그, 응,
그러면 집어등을 하나 달아주시는 게 좋아요.
예.
요 소형 집어등이 있어요.
예, 예, 있어요.
응,
작은 거.
예.
응,
그거를 하나 달아주시면 점멸 말고 점등을 쓰세요. 불이
응,
예, 예.
들어와 있는 거. 그러면 이렇게 천천히 내려가다가 얘가 탁 움직여요.
응,
예, 예.
그러니까 생미끼 쓸 때도 이제 점등을 쓰시거든요.
응,
그 등을 쓰는데 그게 뭐냐면 입질이 옆으로 끌고 가는 입질들이
예.
응.
보여요. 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전쟁이 뭐 지금 난리 났지 뭐.
난리 났어.
입만 벌리면 들어가는 거야.
입만 벌리면.
<laughs>
<laughs> 입만 벌리면 돼.
이게 맞아.
멸치 꽂아놓고 난리야.
이야, 저 뭐 완전 막 잡아먹느라고 막.
멸치 고등어예요.
위에 반짝이는 애들이 멸치야.
다 멸치예요.
아,
멸치인데 쟤네들 주워 먹느라고 얘네들이 다니는 거지.
아.
완전 저 때로 봐, 저 봐, 저 봐. 아우와.
어두운 데는 다 멸치라고.
응. 잡아먹는다고 난리도 아니야, 지금. 이고.
갑자기 호레기가 안 되잖아, 이래갖고.
어?
어?
싸가?
어. 작은 것 같아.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laughs> 온다, 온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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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나? <laughs> 확실하나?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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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 확실하다, 확실하다, 확실해.
아야, 이거 언제 잡아가 나면 끓여 먹노?
<laughs> 잡았다. <laughs> 어?
<laughs> 언제 잡아 나면 끓여 먹노, 그자?
이씨, 진짜. 낮땡이하고 저녁에 지금 호레기 잡고 있습니다. 몇 마리 했는데 오늘 그래도 조금 입질이 좀 잘 들어오는 편이네요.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예?
하고
뒤에서 열심히 공구고 있어 지금. 예?
카메라 울렁증 있어가 못 잡는다.
<laughs> 네 울렁증 있는 거 알아. <laughs> 어? 그래도 잡아봐.
들이대면 안 된다고.
들이대면 안 된다고. 왠지 씨. 빨리 끄집어내라 그러면. 관계다. 어. 됐어? 잡혔어? 잡혔어. 됐어. 아이 참네.
없는 것 같은데?
어? 일단 걷어봐.
치긴 했는데 없는 느낌인데?
입질이 아주 아주 예민해요 지금. 약간 톡톡 치는데 그래도 다른 날보다 많이 잡았어. 살 들면 돼. 치면은. 감아보소. 빨리 감아보소.
저리 가봐.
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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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있다.
아씨, 요런 콧물이니까 내가 감각이 없던데.
<laughs> 콧물이니까 감지를 못하구나. <laughs>
그래, 왜 치긴 쳤는데 던지니까 별 느낌 없잖아.
어. <laughs>
아, 진짜 미치겠어. 아이고.
야, 한 번, 안 빈다, 안 비. 아, <laughs> 호레기 한 마리.
자, 안 보기는 엄청 크구만.
벌써 몇 마리 잡았다. 많이 잡았다, 그래도. 자, 와, 봐라.
응.
어이씨.
너도 체험질 살짝 해야 된다.
응.
열심히 잡고 있다 그래도.
열심히 잡고 있다, 봐라. 아이씨, 안 빈다, 또.
뭐
응, 됐다.
투둑투둑 하잖아 그래도.
수고했다. <laughs> 응? 자, 해놨다.
잘했어? 오고 있어?
오고 있는데. 아따. 요거 조금 묵직하다.
좀 낫나?
좀 낫다. 어디서 오노?
<laughs> 감이 없어, 감이 없어. 통 감이 없어.
나왔습니다.
야, 콧물보단 좀 크긴 하다 그래도.
나왔습니다. <laughs> 야, 연어 괜찮다.
그 정도는 괜찮다.
콧물보다 크다, 야. 사이즈 좋아.
근데 얘네들 왜 얼가 놓으니까 커다래졌어?
그래. 잡았다.
<laughs>
<laughs> 어?
응?
리얼하지 않나? 리얼하지 않나? 어?
잘 잡나?
어.
진짜 콧물이다. 씨.
아, 요건 5분에 진짜 콧물이다.
<laughs> 아이고.
아, 콧물, 콧물, 콧물. <laughs> 고생했어.
내가 진짜 까먹기만 까먹어.
<laughs>
뭐 제대로 하는 게 없다 도대체. 어?
뭐, 그저, 야, 니 살살해라. 냄비 넘어진다.
알았다. 어? 까먹기만 까먹어.
어? 호레기 들어갑니다.
호래기. 야가 호래기. 야가 호래기입니다.
여기 너무 자태다. 그거 그냥 자, 어.
하나,
자,
둘, 셋, 둘, 넷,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많이 잡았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아유, 12마리나 잡았다, 야. 11, 12. 아이, 콧물까지 다 잡아였다.
<laughs> 야,
에? 됐어. 이거만 해도 돼. 12마리나 들어갔다.
라면 끓이는데 콧물 넣고 끓여 먹으면 맛있을까? <laughs>
<laughs> 응? 콧물 역할 끓이면 맛있지.
그러면 안 되는데.
아니 호레기 들어갖고 올려놓고 요
아유,
그러니까 약간
뽀글뽀글 사진을
비늘이 막 생겨가.
낮춰놓을까?
뽀글뽀글 사진을 찍어야 돼. 호레기 모아놓고 호래기로 요 모아놓고
그러게요, 언제?
모아놔야 돼.
응.
뽀글뽀글 사진을 찍어야 이쁘지.
와,
요렇게 열 몇 마리라며.
지금요 이거.
열 몇 마리.
응.
응, 많아.
어디 갔어?
몰라.
속이 있을 거야.
다 숨었어.
내 한 마리 뭔데?
응. <laughs> 있어, 있어.
없는데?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요, 됐어요. 그냥 들어요.
고래 넣으면 돼.
우와, 호레기 라면. 진짜 맛있겠죠?
호레기 하나 먹어야지.
여기 족발은 뒷전이에요, 지금. 이 라면이. 완전히. 춥기도 춥고, 지금, 아우, 밤, 여름인데 바다 진짜 추워요. 춥기도 춥고, 뜨뜻한 국물이 완전 죽입니다. 여기 맑은 이슬도 한 잔.
<laughs>
와, 지인들과 한번 밤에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덜었어.
자,
<laughs> 맛있겠다. 내 거 나나, 내 거 나나, 나 찍고 먹을 거야.
많이 드세요.
<laughs> 이거 불안하다. 계속 찍고 있으면.
진짜.